고졸 검정고시 시험 전날에 보는 유리함수 시작할게요. 자, 이제 공부가 끝나 있는 거니까. 자, 딱 보자마자 그래프가 x축으로 이만큼, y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거 보이죠? 두 개 더하라고 그랬잖아요. 이만큼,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. 자, 두 개 더해주시면 정답 사 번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십사 번. 자, 이거 그래프 보자마자 아, 얘는 x축으로 이만큼, y축으로 삼만큼 움직였겠다. 그럼 찾으면 되는 거예요. 자, x축으로 이만큼, y축으로 삼만큼 움직인 거 일 번에 있네. 여기 이만큼, 삼만큼 올라간 거니까. 자, 그 다음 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얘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게 이렇게 됐대. 자, 그럼 y는 x축 방향으로 일만큼이면 빼기 일 적어주라고 했죠. 자, 그 다음에 y축 방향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이. 자, 두 개 더해달라고 그랬으니까 얘랑 얘랑 더하시면은 마이너스 삼. 자, 그 다음 봅시다. 자, 잘 보니까 얘의 그래프가 그린 것 같대. 자, 이거 y축 방향으로 지금 두 칸 위로 올렸으니까 a는 이가 되어야겠죠. 정답 이 번. 자, 그 다음에 그림과 같을 때, 어, 아까랑 굉장히 비슷한데, 자, 이번에는 그래프가 일로 왔으니까 x축으로 이만큼, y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된 거잖아요. 한 칸 내려줘야 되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그래프가 한 칸 밑으로 내려오겠죠. 자, 점근선 교점의 좌표 보면은 자, 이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니까 이거 두 칸 내린 거니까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은 얘가 y는 x 플러스 일분의 a 빼기 이인데 잘 보면은 이 그래프가 여기 원점을 지나고 있어요. 영, 영을 지나고 있은 거니까 y에다가 영 집어넣고 x에다가 영 대입해서 a 값 구해볼게요. 자, 그럼 영은 영 플러스 일은 일이죠. 이렇게 되는 거고, 자, 일은 뭐 있으나 마나니까 a 빼기 이가 영이에요. 따라서 a는 이가 돼야겠죠. 이 빼기 이가 영이니까. 자, 그럼 a도 구했다. a가 이, b는 마이너스 이. 두 개를 빼달라고 했어. 이 빼기 빼기 이니까 사가 되겠죠. 어, 헷갈리지 말아요. 영 아니에요. 이 빼기 빼기는 사입니다.